안녕하세요. 코슬립TV 어, 신홍범입니다. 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의 이제 합병증 상당히 이제 많고 어, 위중하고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데요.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을 때 어떤 치료적인 접근이 가능할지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코골이 수술 이렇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코골이에 대해서 수술을 한다 이제 이렇게 들어보셨을 텐데요. 코골이 수술은 참 오래됐습니다. 아마 삼십 년도 더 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시행이 되고 있었고요. 주변에 어, 코골이로 수술을 하신 분들을 드물지 않게 이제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고요. 또 그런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수술의 장점, 단점, 효과 어, 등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어, 수술의 도움이 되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편도가 큰 사람 같은 경우에 에, 수술로 편도를 제거하면 상당히 코골이 무호흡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 소아 같은 경우는 아데노이드 편도가 또 큰 경우가 있어서 편도와 아데노이드 편도를 같이 제거하면 좀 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염이 있어서 그러신 분들의 경우에 비염 수술이 일부 수면무호흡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수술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 수술에 따른 이제 부작용, 합병증 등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도 구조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수술도 좀 다양해서 일률적으로 수술의 효과가 어떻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대체로 너무 수면무호흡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로 완치하기가 어렵다더라, 제대로 관리하기가 어렵다더라 라는 데 대해서는 이제 대부분의 의사들이 동의하는 것 같고요. 또 그 사람의 기도 구조에 따라 좀 잘 결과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수술을 하기 전에 여러 가지 요인들을 잘 살펴봐야 되고 수면 검사를 통해서 얼마나 수면 무호흡이 심한지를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술에 수반되는 뭐 통증, 합병증, 후유증에 대해서 꼭 충분히 얘기를 들어보셔야 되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수술이라는 의료행위는 한번 하고 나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수술 전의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수술을 결정할 때 예, 그런 측면들을 좀 생각해 보고, 두 번째로요, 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비교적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으로 턱 테이프가 있습니다. 턱 테이프는 이제 문자 그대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제 입을 어, 약간 봉하는 거죠. 완전히 폐쇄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잘 때 입을 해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이 턱이 아래로 빠지면서 혀 뒤의 공간이 더 좁아집니다. 그래서 코골이 수면호흡이 더 심해지는 건 분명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떨어지는 아래턱을 좀 잡아주면 어떻겠냐, 그 방법으로 어, 테이프를 쓰는 거고요. 물론 이렇게 끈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어, 간단한 어, 방법으로는 테이프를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어, 이게 아무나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우선은 코골이 호흡이 심하고 숨막힘이 심한 분들은 턱 테이프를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숨이 막혀서 정말 산소가 부족해서 살기 위해서 입을 벌리고 호흡을 해야 되는데 테이프가 입 벌리는 걸 방해합니다. 그러면 무호흡 기간이 더 길어지게 되죠. 그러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수면무호흡은 없으나 코골이만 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턱 테이프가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양압기 치료가 있습니다. 양압기 치료는 코를 통해서 일정한 압력의 공기를 불어넣어서 기도를 확보해주는 치료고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어, 양압기 치료는 어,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도입되기 시작했고요. 지금까지 거의 사십 년 이상의 이제, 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양압기 치료는 어, 기도를 통해서 공기를 불어넣어서 기도를 열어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심한 수면무호흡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체가 어, 어떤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너무 양압기 적응이 어려운 분들은 뭐 사용을 하지 않으시면 이제 그걸로 끝인 거죠. 뭐 수술처럼 내 몸에 어떤 비가역적인 손상이 남아서 평생 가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양압기의 장-, 장점은 안전하고 효과적이다. 역사도 길고 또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건강보험이 돼서 비용 부담도 거의 없습니다. 예, 단점은 이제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 그다음 적응에 조금 이제 노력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거, 예, 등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